안녕하세요. 고수차트 스탭 드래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알아볼 교육 영상 컨텐츠는 추세추종 전략입니다. 시장에서 한번 형성된 추세는 지속되는 경향을 띈다는 것을 토대로 하는 매매 방식을 말합니다. 추세추종 전략의 경우 가장 중요한 핵심은 시장 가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시장을 예측한다기보다는 대응한다는 컨셉으로 볼 수 있죠. 또한 추세 추종은 기술적 분석이나 기본적 분석과 확실히 구별이 되는데요. 즉, 추세 추종은 시장 가격을 예측하지 않고 가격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그대로 놔두고 가격이 불리한 방향으로 움직인다면 손절매를 하는 거죠. 주식시장의 오랜 격언인 손실은 짧게, 이익은 길게를 실천하는 전략입니다. 자, 이제 그럼 추세 추종이 어떤 의미를 뜻하는지 이해를 했으니 추세추종 전략의 장단점은 무엇이 있으며 왜 이 전략을 활용해야 되는지 필요성, 그리고 추세 추종자들의 자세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추종 전략의 최대 장점은 시장에서 강한 추세가 형성됐을 때입니다. 그 추세를 온전히 내 수익으로 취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는 것이죠. 또 다른 장점으론 어려운 공식을 배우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점과 매매 기법이 단순하게 구성되어 있다는 점 등 이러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전략에는 장점만 존재할 수는 없겠죠. 현실적으로 시장에서 추세장보다는 횡보장이 훨씬 흔하게 나타납니다. 계속 오르는 것이 아니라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죠. 추세장이 출현하는 것은 전체 시장의 모습 중에 삼분의 일밖에 불과하기 때문에 추세를 추종하는 전략의 승률도 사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승률로만 봤을 때는 열 번의 거래에서 여섯 번에서 많게는 일곱 번까지 지는 것을 경험해야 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보다 잘 견뎌야 하는 부분이 단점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신 인물들은 세계적으로 알려진 투자가들입니다. 이러한 세계적인 투자가들이 큰 부를 쌓는데 한 가지 공통점이 있죠. 바로 추세 추종 매매 전략을 선호한 투자가들이란 것인데요.
승률이 사십 퍼센트 채 되지도 않는다는 추세추종 전략, 열 번 매매하면 여섯 번에서 많게는 일곱 번까지 손실 보는 것이 추세추종 매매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 투자가들은 이 낮은 승률로 큰 부를 쌓을 수 있게 된 걸까요? 비밀은 바로 손익비에 있습니다. 손익비란 수익 대 손실의 비율을 말하는데 열 번의 거래가 있었다고 칠게요. 그중 세 번은 수익, 일곱 번은 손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매매법이 평균적으로 돈을 버는 매매인지 아니면 잃고 있는 매매인지를 냉철하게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한 번의 손실당 마이너스 이십만 원 손실이라고 가정했을 때 일곱 번의 손실이면 마이너스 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허나 한 번의 추세 진입의 평균 수익이 플러스 팔십만 원이라고 했을 때 세 번 진입이면 플러스 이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이 경우 손익비를 구해보면 손익비는 평균 손실 나누기 평균 수익은 사가 됩니다. 승률은 삼십 퍼센트지만 손익비가 사로 매우 훌륭하기 때문에 열 번의 거래를 합하면 결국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남기는 거래를 하게 되는 것이죠. 대다수에 있는 투자자들은 매번 거래에서 승리하길 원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거래를 손실로 끝내기 싫은 마음에 손절매를 못하는 실수를 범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승리하는 투자자들은 개별 거래에 대해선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결국에 관심 있는 것은 내 계좌의 장기적인 우상향일 테니까요. 그러니까 추세 추종 전략을 만들어서 검증할 땐 승률만 보시지 마시고 설명드린 손익비를 반드시 계산해 보시길 바랍니다. 단언컨대 제대로 구사하신다면 추세 추종은 좋은 투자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투자 조언은 받아들이지 않는다. 대부분의 추세 추종자의 투자 방식은 객관적이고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즉, 추세가 생겼다고 판단되면 그 방향으로 거래하고 아니면 쉬는 것이죠. 여기에 다른 사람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손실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책임질 건 아니니까요. 강철 멘탈 장착. 추세 추종 전략은 적당한 지능지수와 기술적 전문성도 중요하지만 높은 수준의 감성지능이 요구됩니다. 승률 삼십 퍼센트대 전략을 구사하면서 지녀야 할 마음가짐은 결국 추세와 함께하면 수익이 난다는 마인드입니다. 작은 손실이 누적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큰 추세를 먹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자신의 감정을 관리하고 통제해야 합니다. 일관되게 단순하면서도 기계적으로 추세를 추종하고 어느 정도 올랐다고 만족하거나 겁을 먹어 미리 매도도 하지 말아야 하며 나의 청산 기준이 오기 전까지 어느 정도 흔드는 것을 감내할 줄도 아셔야 합니다. 추세추종 매매는 추세를 추종할 수 있도록 최대한 단순한 전략, 승률이 낮아도 손익비가 높은지 검증, 감정에 흔들리지 말고 일관성 있게 추진, 손절매는 칼같이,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추세추종 전략에 대한 주요 킬링 포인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교육 영상인 만큼 여러분들의 수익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